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주목할 기사는 5월 19일자 뉴스버스 기사인데요. 이걸 토대로 한동안 좀 잠잠했던 고발사주 사건이 왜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는지 그 배경과 핵심 내용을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이게 지금 시민단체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직접 고발하고 나섰고요. 또 동시에 그 사건의 핵심 인물이죠. 손준성 검사장, 이분에 대한 탄핵 심판도 이제 거의 막바지라고 하거든요.
맞아요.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다시 불이 붙은 건데 오늘 저희는 이 고발 내용이 구체적으로 뭔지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손 검사장 탄핵 심판은 어떻게 될지 이게 결국 고발사주 의혹 전체 그림에 어떤 영향을 줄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.
네, 그 고발사주 사건 뭐 잘 아시겠지만 간단히 말하면 검찰이 특정 정치인들에 대한 고발장을 만들어서 여당에 전달했다. 뭐 이런 의혹이었죠.
그렇죠. 자, 그럼 먼저 시민단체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고발한 것부터 좀 자세히 볼까요?
네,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하고 민생경제연구소라는 곳에서 고발을 했는데요. 혐의는 크게 보면 한 세 가지 정도 됩니다.
세 가지요. 어떤 건가요?
첫째는 이제 2021년 대선 때였죠. 뉴스버스가 고발사주 의혹을 처음 보도했는데 이걸 두고 윤 전 대통령이 정치 공작이다, 괴문서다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.
아, 네, 기억납니다.
이게 이제 허위 사실을 퍼뜨려서 매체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거예요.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죠.
아하, 그 발언 자체가요.
네.
그러면 그게 또 공직선거법 위반, 그러니까 허위사실 공표 혐의랑도 연결된다는 거군요.
네, 맞습니다. 그 논리인데요. 당시 윤 전 대통령은 사실 고발 대상이 될 수도 있었던 분 중 한 명이었으니까 이게 검찰에서 나온 거라는 걸 알 수도 있는 위치였다. 뭐 이런 주장인 거죠. 그런데도 허위 주장을 했다는 게 고발의 핵심 논리 중 하나예요.
일리가 있네요. 그 위치에 있었다는 점이 중요하군요.
그렇죠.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뉴스버스가 고발 사주 말고도 대장동 대출 비리 봐주기 의혹도 보도했었는데 이것들에 대한 보복성 조치로 2023년 12월에 압수수색을 지시한 거 아니냐. 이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입니다.
보복성 압수수색 의혹까지. 그러니까 이번 고발은 확실히 예전에 손준성 검사장, 말하자면 심부름꾼에게 맞춰졌던 수사 초점을 배후 몸통으로 지목된 윤 전 대통령에게로 직접 옮기려는 의도가 아주 뚜렷해 보이네요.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특히 그 손준성 검사장 2심 판결문에서도 검찰청장 같은 상급자가 기획했을 가능성, 이거 배제하기 어렵다 이런 문구가 있었거든요.
아, 그 문구 때문에 또 시끄러웠죠?
네, 게다가 최근에 윤 전 대통령이 손 검사장 무죄 선고받은 날 밤에 아주 짧게 6초간 통화를 했다는 사실까지 알려주면서 이거 정말 윗선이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 다시 커지는 분위기고요.
그렇군요. 과거에 공수처에서는 한번 불기소 처분을 받았었잖아요, 윤 전 대통령이.
네, 그랬었죠.
그런데 이번에 이 명예훼손 혐의 수사가 만약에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면 이게 고발사주 배후 수사로 다시 이어질 수도 있다. 뭐 이런 전망도 나오는 거고요.
그렇습니다. 자, 이런 상황에서 또 다른 핵심 인물이죠. 손준성 검사장. 이분의 탄핵 심판도 아주 중요한 국면입니다.
네, 형사재판 2심에서는 증거가 부족하다고 무죄가 나왔는데 헌법재판소에서는 또 탄핵 심판이 진행 중이란 말이죠. 이게 5월 20일에 변론이 종결된다고요.
네, 곧 종결 예정입니다. 헌재에서는 이제 검사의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 이런 걸 따지고 있는 거죠.
근데 이게 청취자분들은 좀 헷갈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2심에서 무죄를 받았는데 왜 헌재에서 탄핵이 될 수도 있나? 법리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?
아, 네, 그게 좋은 질문입니다. 형사재판은 아시다시피 합리적인 의심이 없을 정도의 증명을 요구하잖아요.
굉장히 엄격하죠.
그렇죠. 유죄 입증 책임이 검사에게 있고요.
네, 그런데 탄핵 심판은 좀 다릅니다. 이건 공직자로서 헌법이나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는지, 예를 들어서 정치적 중립성을 지켰는지 이런 걸 판단하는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.
아, 판단 기준 자체가 다르군요.
네. 기사에서도 지적하는 부분인데 사실 법원 판결문, 그러니까 무죄 판결문조차도 손 검사장이 그 고발장이랑 관련 자료의 원본 생성자라는 점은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고 있어요.
아, 정말요? 그 내용은 인정이 됐군요.
네. 그러다 보니 이 고발장 작성이나 자료 수집 행위 자체가 당시 대검 수사정보 정책관실의 정당한 업무 범위를 벗어난 검찰권 남용일 수 있다. 이런 시각이 충분히 가능한 거죠.
그러니까 형사적으로는 증거가 부족해도 그 행위 자체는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그렇죠. 그래서 형사상 무죄 판결이 곧 탄핵 사유가 없다는 의미는 아니라는 겁니다. 가능성은 열려 있는 거죠.
손 검사장 측에서는 근데 뭐 모함이다, 주원 것이다 이렇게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 휴대폰 비밀번호도 제출 안 하고 있다면서요? 네, 손 검사장 측은 계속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법원이 인정한 사실관계만 놓고 봐도 탄핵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다. 이게 이제 법조계의 분석인 거죠. 징계 성격의 탄핵까지 면책되는 건 아니니까요.
결국은 이 두 가지 흐름, 그러니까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시민단체의 고발, 그리고 손준성 검사장 탄핵 심판 결과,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갈지가 이 사건의 향방을 가를 핵심이 되겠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시민단체의 고발은 윤 전 대통령의 과거 발언과 행적을 고발사주 의혹과 직접적으로 연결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고요.
만약 이 고발로 수사가 정말 진행된다면 고발 사주의 그 윗선 혹은 몸통으로 지목된 부분에 대해서 뭔가 새로운 단서가 나올 가능성도 있겠네요.
네, 배제할 순 없죠. 새로운 수사의 돌파구가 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.
동시에 손준성 검사장 입장 변화도 좀 지켜봐야 할 변수겠어요. 형사재판에서 만약 무죄가 확정된다면 그 일사부재리 원칙 때문에 같은 혐의로 다시 처벌받을 위험은 사라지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그 점이 앞으로 손 검사장이 혹시 모를 윗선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지 여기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 거죠.
그렇군요. 참 복잡하게 얽혀 있네요.
네, 오늘 살펴본 것처럼 시민단체의 고발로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다시 고발사주 논란의 딱 중심에 서게 됐고요. 동시에 손준성 검사장의 탄핵 심판 결과도 곧 나올 예정입니다. 과거 법원 판결에서 슬쩍 언급됐던 그 윗선의 존재 가능성하고 맞물려서 이 사건의 진실을 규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다시 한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, 이 사건은 단순히 뭐 지나간 정치 공방 이걸 넘어서서 검찰 권력이라는 게 어떻게 행사되어야 하는지, 또 정치적 중립성은 어떻게 지켜져야 하는지, 그리고 선거 과정에서 이런 정보 공방과 책임 문제, 이런 근본적인 질문들을 우리 사회에 다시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당신께서는 이 재점화된 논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거라고 보시나요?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형사처벌이라는 어떤 부담감에서 이제 벗어난 손준성 검사장이 만약에 정말 자신에게 지시를 내린 윗선이라는 게 존재했다면 과연 그 전말에 대해서 입을 열 가능성이 있을까?
아, 그럴 가능성이요.
네. 그리고 만약 입을 연다면 그 이유는 뭘지, 또 그 배경에는 어떤 계산이 깔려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앞으로 이 사건을 지켜보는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